네, 수고 많으십니다. 지금 말씀하신 대로 어, 여러 의견이 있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우리의 남북 간의 체제 경쟁이 이미 끝났다고 보고 그런 면에서 어떤 서훈의 기준 이런 것들은 또 논의할 수 있다고 보여지지만 전반적으로 이러한 얘기들이 현재로서는 국민적인 여러 논란을 불러일으키고 오히려 보훈행정을 효율적으로 진행하는데 어려움도 있기 때문에 그런 생각을 우리 보훈처장으로서는 음, 여러 가지 말씀하실 때 에, 뜻은 이해합니다만 어, 주의 깊게 어, 때에 맞게 이렇게 해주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하재헌 중사 이 판정 번복 때문에 참 보훈행정이 참 엉망인 걸로 이렇게 보여지는 국민한테 그런 상황인데요. 아까 우리 존경하는 유동수 의원님께서도 말씀하셨지만 군인사법 시행령은 어, 진작 바뀌었는데 우리 국가유공자법 시행령이 그거에 맞춰서 바뀌지 않았다는 점, 그건 인정을 하신 거 아닙니까?
네.
그것 때문에 여러 가지 이렇게 발생된 문제로 보여집니다. 아, 그런데요, 과거에 이와 유사한 그 소위 지뢰 매설, 지뢰로 인한 어, 순직자 또 공상자들이 있었지 않습니까?
네.
이분들하고 하재헌 중사하고 비교할 때의 차이는 뭐가 있습니까?
그러니까 지역적으로 네.
과거에 제가 자료를 받아보니까 열아홉 건의 이 지뢰, 지뢰 폭발 또는 폭발로 사망 또는 부상 입은 케이스가 있는데 이 경우에 어, 전몰자와 전상자가 네 건이 있어요.
네.
그 경우는 그야말로 적국 지역에서 교전 중에 사고가 난 경우죠.
네.
그 뭐 논, 논쟁의 여지 없이 전상이고 전몰이었고요.
네.
나머지 순직 또는 공상으로 처리된 지뢰 폭발 사건과 지금 하중 사건과의 차이는 뭐냐 제가 질문을 드리는 겁니다.
네. 네. 그러니까 적, 적이 매설한 지뢰냐 아니냐의 차이가 있을 수 있겠습니다.
그럼 과거에 에, 열다섯 건의 지뢰 폭발로 인한 사망 또는 부상은 적이 매설한 거 아닙니까?
네. 예, 디엠지 지역은 적이 매설한 지뢰도 있고 아군이 매설한 지뢰도 있고,
그걸 다 구분해서 한 겁니까?
그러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아, 사, 그까지는 살펴보지는 못했습니다. 과거의 행, 행 심사에 대해서.
이게요, 대부분의 이제 순직 처리되거나 공상 처리된 것들이 디엠지 수색 작전 중에 사고가 나고, 어, 또 지오피 공사 중에 사고가 나고 이런 것들이에요.
네. 네.
그러니까 기존 시행령에 따르면, 현 시행령에 따르면 이게 이번에 굉장히 논란을 벌였듯이 공상으로 처리할 수밖에 없었다 그거 아닙니까? 그렇죠?
네.
그래서 저는 궁금한 게 당연히 우리가 하재헌 중사 건을 처리할 때는 이것은 전상으로 봐야 된다는 입장이 동의를 하는데, 그러면 과거에 했던 것들은 그럼 무엇이냐에 대한 입장 정리도 좀 있어야 될 것 같고, 이번에 처리할 때 여러 가지 국민 여론이 이 문제에 대해서 굉장히 불거지니까 대통령께서 말씀하셨고 그리 처리한 거 아니에요? 그죠? 다시 재심사를 해서 바꾼 거 아니에요?
네, 국민 여론의 따가운 부분을 많이 예, 수용했습니다.
그럼 보훈처는 왜 이 부분에 대해서 분명히 오시자마자 이 부분은 우리들의 여러 가지 그 행정, 미온적인 행정으로 군 공무원, 국가공무원법 시행령을 바꾸지, 유공자법 시행령을 바꾸지 않아서 벌어진 일이라고 그것을 사과를 하시고 이 시행령을 고치고 다시 이것을 재심해가지고 전상으로 가겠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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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해야 다 일관성이 있는 거 아니에요? 저는 그걸 묻고 싶은 거예요. 그러면 과거에 공상으로 처리됐던 어, 디엠지나 지오피 쪽에서의 지뢰 폭발 건은 이제 다시 재심 들어오면 시행령 바꾸기 전에 재심 들어오면 어떻게 하실 거예요? 그건 어떻게 하는 거냐고요.
음, 동일한 잣대로 판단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 보-, 동일한 잣대는 시행령이 바뀌기 전에도 지금 다 다시 전상으로 다 바꾸실 거예요?
네. 아니, 그러니까 그 상황을 살펴보고 그것이 적에 설치한 지뢰가 파, 그, 그렇죠.
아, 저기 설치한 거라면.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엉터리 행정이냐 말이에요. 시행령에 따라서 여러 가지를 법적으로 분명하게 처리를 해야 맞을 거 아닙니까? 그죠?
예, 그래서 빠른 시간 내에 시행령을 어, 고치도록 그렇게 지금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의원님 말씀하신 대로 저희가
정, 정, 주의해 주세요.
알겠습니다.